크리스찬 자매 때문에 몹시 괴로운데 보니까 질투가 난다는 걸로 봐서는 굉장히 유능한 자매 모양이죠. 근데 유능한데 겸손하면 질투를 안 일으킬 텐데 유능하면서 뭔가 또 문제를 좀 남에게 질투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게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게 아마 두 쪽 다 문제가 저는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이제 그 앞서서 제가 왜냐하면 직장에서 만나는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는 사람 때문에 교회 안 나오는 사람을 많이 알거든요. 그리고 직장에서 만난 크리스찬들 때문에 또 사업하다가 만난 크리스찬 때문에 아주 두 손 두 발 다 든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세상에 나가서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밝히는 사람들 믿지 말라고 말합니다. 내가 세상에 나가서 나 크리스찬이라고 사업가의 명함에 쓰고 다니고 사업할 때 그거부터 밝히는 사람하고는 아예 사업도 하지 말라고 얘기해요. 그 계약하는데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먼저 얘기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Favor를 달라는 거 아니에요? 나한테 특혜를 달라는 거 아닙니까? 저는 대기업 CEO들한테 찾아오는 사람들이 와서 나는 교회 장로입니다, 나는 뭡니다, 이런 사람들 아예 믿지 말라고 말합니다. 거기 와서 그런 걸로 믿어달라고 하는 사람들은 믿지 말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는 이 직장에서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시험 들게 하는 사람들이 누구보다 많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의 한 일환으로서 나한테 시험 끓여야 된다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첫 번째 대처 방법, 그리고 마지막까지의 대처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미운 생각이 들고 질투심이 들면 그 사람 기도하라고 준 사인이에요. 그 사람이 내가 불쌍해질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눈물이 날 때까지 기도해야 돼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방법이에요. 단언하건대 여러분 한 달이 됐건 두 달이 됐건 석 달이 됐건 아침마다 그 사람 붙들고 기도하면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더 놀랍게도 그렇게 기도하다가 보면 그 사람이 먼저 찾아와서 사과하는 일도 있어요. 저는 그런 일을 실제 경험도 했고 실제 간증도 그 구체적인 그런 얘기도 전해 들었고, 저는 여러분들이 질투가 나거나 미우면은 기도하라는 사인이에요. 그 미움과 시기심에 붙들려서 여러분들 망하는 사람, 망하는 이런 새끼로 접어든 사람 한둘이 아닙니다. 그렇게 망한 사람 대표적인 사람이 성경에서는 사울 왕, 이스라엘의 초대 왕입니다. 그 젊은 다윗이 뜨는 꼴이 보기 싫어가지고 그 다윗 시기하고 질투하다 인생 완전히 쫄딱 망한 사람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시기심이 생기거나 나한테 내가 분노가 생기면은 그 사람이 미움이 사라질 때까지 기도하십시오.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능력이에요.
처음에는 솔직하게 기도하세요. 저 사람 다리 몽댕이를 부러뜨려 주세요. 이빨을 다 뽑아주세요. 그렇게 하고 싶은 대로 기도하는데 자꾸 그렇게 기도하는데 점점 네 이빨 뽑힐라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내가 바뀌든지 그 사람이 바뀌든지 반드시 바뀌는 걸 경험해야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를 계속할 수 있고, 안 그러면 기도가 막혀서 못 갑니다. 시기심에 붙들리면 더 이상 기도가 되질 않아요. 그리고 기도 자리에 앉으면 줘라. 성경 펴면 줘라. 뭐가 되는데 아무것도 안 되는데. 그래서 정말 목숨을 걸고 기도해야 돼요. 그런 일에 목숨을 걸어야 돼요. 세상의 능력, 스펙 때문에 목숨을 거는 게 아니라 한 인간을 품기 위해서 목숨을 거는 게 기도, 그리스도인의 능력이에요. 그 사람 안 보면 그만이죠. 뭐 그건 세상의 방식이죠. 잘라버리면 그만이죠. 뭐 그건 그리스도인의 CEO가 할 일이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능력을 경험하는 길은 미움을, 시기심을, 질투를 이걸 어떻게 성경적으로 해결하느냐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이 자매 질문한 사람은 반드시 그 자매를 품고 그냥 그 미움이 질투심이 사라질 때 기도하면, 제가 그때 한번 얘기하지 않았나요? 그 어떤 그 유명한 목사님이 저기 해외 세미나에 갔는데 코스타인가 뭐 집회 갔는데 말이에요. 자기 설교 잘했대요. 박수를 많이 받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뒤에 사람은 더 많이 박수가 나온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막 질투가 확 나고 말이지. 그래서 본인이 다시 방으로 숙소로 돌아가서 그냥 뭐 울며 불며 그냥 하나님한테 기도한 것이죠. 주님, 이래가지고 제가 목회하겠습니까? 목사 안에 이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제가 목회하겠습니까? 어쩌자고 제가 아직 이 모양입니까? 그렇게 주님하고 씨름했다는 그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는데, 저는 그런 솔직한 경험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못 견디겠습니다. 제가 괴로워서 못 살겠습니다. 저를 데려가시든지 그 사람을 데려가시든지 둘 중에 하나 데려가십시오. 아니 이렇게 씨름하는 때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게 뭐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 조금 미우면 안 보면 그만이고 말이죠. 교회 바꾸면 그만이고 이 교회에 있다 저 교회로 가면 그만이고. 여러분, 그래가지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고 교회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머무를 수 있겠어요? 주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는데 어떻게 사랑할 건데? 그렇게 풀지 않고 무슨 다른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기도하면 여러분 담대함이 생깁니다. 어느 날은 그 사람한테 가서 사과할 수도 있어요. 내가 당신이 그토록 미웠다. 근데 기도하고 보니까 이 마음이 지금 풀어져서 내가 다시 사과하고 싶다. 그때 내가 괜히 당신 눈길 줄 때 한번 째려본 거 미안하다. 이렇게 솔직한 담대함이 생기게 돼 있어요. 저는 왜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문제를 못 풀고 말이죠. 세상 법정에 더 많이 찾아가고, 여러분 크리스천 교회 분쟁이 없으면 변호사들 이게 수입이 없대요. 그런 얘기가 어떻게 생깁니까?
그냥 한번 싸우기 시작하면 기도하고 싸우고 금식하고 싸우고 죽도록 싸우고 영원토록 싸우고, 이건 세상 사람보다 못한 것이죠. 세상 사람도 술 한잔 먹고 그냥 풀고 형님 하면 끝이에요. 한번 울면. 이거는 그냥 하나님한테 붙들어가지고 주님 뭐 혼자서 그냥 주님 앞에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죠. 저는 이 시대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능력은 그런 자리에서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